Hello.
오케이, 한 명 잡았다. Hello. 두 명! 컷! 아, 확인해.
Oh, hello there.
아, 살려줘요.
얘들아, 포기하면 어떡하니? 야.
아!
아이씨야!
아야.
잠깐만.
뭐였지?
야, 근접으로 붙어.
다 됐다. 여기 있다.
쟤 뭐하냐?
야, 둘 다 뭐하는 짓거리야, 이게. <laughs> 아이, 자체다.
오케이, 한 명 컷. 아, 아, 장전, 장전.
Nope. Nope. Nope.
오케이. 아이, 비켜, 이씨. 오케이, 한 명 잡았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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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.
아이소 따고 갔습니다, 여러분.
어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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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! 으아!
Nope.
예. 어. 오케이, 한 명 컷.
Hello.
와, 이거 오케이 잡았어, 잠깐만. 어머나, 어머나!